안녕하세요. 선한사주입니다. 오늘은 토일간의 재성, 재성에 해당하는 육친과 그 육친과 재성이 상징하는 십성의 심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원국을 먼저 확인을 해보면요. 무진일주고요. 자월에 태어났네요. 그리고 신자진 수삼업이 이루어졌네요. 그리고 수의 대표격인 계수가 이렇게 올라타고 있어요. 그리고 어, 조후상 보면은 굉장히 춥지요. 조후가 너무 안 맞아요. 그러면 이 무토는 어, 이렇게 어, 춥고 어두운 곳에 이런 산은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아주 외로운 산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어, 근데 그 아주 춥고 외로운 산에 나무 한 그루가 그래도 피어 있네요. 이 나무 한 그루가 다행히 지금 큰 산 아래, 아유, 지하수가 너무 너무너무 물줄기가 큰 지하수가 뻥 뚫렸어요. 그래서 잘하면 이 무토도 산사태가 날 정도의 물길이 지금 뚫린 상태예요. 근데 이 갑목이 그나마 최대한 힘껏 이 물길을 빨아들여서 이 무토가 산사태로 쓰러지지 않도록 이 물을 흡수해주는 역할은 하고 있지요. 네. 그리고 음, 일단은 이 무진일주는 음, 정재, 정재, 일단 정재격이고요. 정재격이면은 어마어마하게 알뜰살뜰하고 계획적이고 굉장히 어, 저축도 잘하고 꼼꼼하고 섬세한 그런 분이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겨울생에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기본적으로 사주가 좀 춥고 그러기 때문에 외로움도 좀 많이 타고 그러다 보면 외로운 사주일 경우도 많고, 또 그 긴긴 겨울 동안, 겨울 동안에 어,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생각이, 생각, 누워서 이 생각, 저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어, 온갖 망상들도 다 떠오르고, 생각하다 보면 생각의 꼬리가 결국에는 뭐, 음, 한겨울에 안 그래도 수기로 가득해서 우울해 죽겠는데 좋은 쪽으로 흘러갈 것 같지는 않죠. 이 사주가 이렇게 지지로 신자진 이렇게 수국을 이룬 데다가 여기 또 축토까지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일단 조후가 너무 많이 안 좋아요. 너무 많이 안 좋고, 이렇게 수가 발달한, 수가 발달하고 지금 꼭 필요한 화기, 천간의 병화라는 이 화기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쵸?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병화가 와도 뭐 계수에 가려질 테고, 정화가 와도 계수에 충을 당할 테고, 일단은 이렇게 수, 수가 발달하게 되면 반드시 이분은 우울증을 앓게 된다, 된답니다. 반드시 우울증을 앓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연간에 있는 이 편관은요. 연간에 있는 이 편관은요, 인생에 한 번은 대박이 날 수 있는 인기살이에요. 인기살. 한 번은 제대로 뜰 수 있는 인기살이 연간에 이렇게, 아니, 월간에 떠 있으면, 예, 이게 굉장히 인기살로, 그것도 갑목으로 이렇게 떠 있어요. 그쵸? 아주 힘있게 떠 있네요. 그리고 그 편관 인기살이 결국에는 인기 때문에 이 우울한 이 수기운을, 수기운이 조금 감해지는 측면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 갑목의 역할이 여기서는 되게 중요해 보이죠. 갑목이 이 많은 수기를 잡아줘야 돼요. 근데 갑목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쪽도 재고요. 이쪽도 재예요. 그쵸? 그리고 갑목이 가지고 있는 자수는 얘랑도 합을 하고 있고요. 얘랑도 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이 관은 인기살이기도 하지만 남편이기도 하잖아요. 이 남편이 여기 있는 무토와도 합, 여기 있는 무토, 무토와도 합, 그쵸? 합을 해요. 그러면서 수기가 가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분명히 이 당사자에게는 우울증의 예가 되, 우울증의 아주 큰 요소가 될 거죠. 우울증의 큰 요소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이분은 이쪽은 시지는요, 그 본인이 지향하는 바라 그랬잖아요. 이분은 이 돈을, 이 정재를 위해서 정말 있는 힘껏, 있는 힘껏 편관도 다 견뎌내고 힘들게 오로지 이 정재만을 바라보고 아주 열심히 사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살아온 시기를 한번 볼까요? 어렸을 때 개대운을 걸었네요. 지금 수기운이 완전히 지금 기신이지요. 수기운이 기신이에요. 제가 기신이에요. 아버지가 기신이에요. 그쵸? 결혼 아직 안 했죠? 아버지가 기신이에요. 그럼 이 아버지가 기신이니까 아버지가 뭔가 무능력하거나 아버지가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아주 어린 시절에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그쵸? 그리고 이때 되면은 수기를 가중시키는 금기가 왔어요. 이 수기가 지금 기신인데 수기를 더 지금 가중시키는 금기까지 오니까 음, 이 무토는 언제 산사태가 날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그리고 이 갑목이 그나마 좋은 역할을 했는데 갑목이 지금 이제 밑에 바위나 칼날이 이렇게 박혀있는 지금 그런 땅에 지금 처하게 됐네요. 인기도 조금 불안불안하기도 하고 갑목이 뭔가 뻗어내리기에 지금 시-, 환경이 아주 좋아 보이지는 않아 보여요. 그쵸? 그리고 일단은 이때 분명히 천간에 임수가 떴어요. 이 신자진의 대표격인 임수가 떴다는 거는 아래 지지에만 있는 게 투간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남들이 보일 정도로, 어, 큰 돈, 큰 돈을 편재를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아주 어릴 때, 음, 아주 큰 돈을 버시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인생에서 이 지지가, 지지가 충하면 뭐 그 배우자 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나쁜 의미도 있겠지만은 때로는 지지가 이렇게 충을 맞으면 대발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때 대발이 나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부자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진토는 임수의 고지잖아요. 신자진 수국, 신자진 활동을 하는, 삼합 활동을 하는 임수의 고지. 여기에는 지금 임수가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돈이 진토 안에 가득 차 있는 재고, 재고를 가지고 있는 사주라고 보시면 돼요. 돈에 있어서는 전혀 아쉬운 구석은 없는 분이시죠. 근데 이 돈이 지금 음, 여기 같은 비견, 비견에 해당하는 무토에 해당하는 신도 지금 엮여서 신자진 수국이 형성되니까 돈 문제가 지금 다 같이 엮여 있는 거예요. 혼자만 벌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어, 비견도 가세해서 이 사주 당사자가 이 많은 돈을 취할 수 있게 되기도 한 거죠. 엮여 있어요. 어떻게든. 그리고 뭐 이때는 신유 정도면 뭐 사실은 갑은, 갑은 그닥 영향을 안 받죠. 뭐 갑목에 작은 커터칼로 뭐 커터칼로 베봤자 갑목에 뭐 스크래치 정도나 나겠죠? 근데 이 갑목이 여기서 좋은 역할을 해줬잖아요. 이 많은 수기를 좀 빨아들임으로 인해서 이 화기, 이 무너질지 모르는 토기를 그나마 지탱해주는 역할도 했고, 그 다음에 이 무토의 하, 무토의 할 일을 만들어주기도 했죠. 무토를 사람들이 무토를 보러 오려면 이 갑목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그 갑목 아름다리를 보러 구경을 온단 말이에요. 갑목의 할 일이, 아니, 무토의 할 일이 갑목을 키우는 일이기도 하지만 이 갑목이 있어야지 이 무토도 어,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예쁜 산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 갑목은 지금 물, 물을 빨아들여서 좋은 역할은 하지만 이 갑목은 당연히 병정화를 봐야지 이 건강하게 이 갑목이 건강하게 더 자라나서 더 수분을 잘 흡수해서 더 지탱할 수 있는 힘을 주겠죠. 근데 이 갑목이 지금 병정화는 보지 못한 채 온통 다 지금 재성만 받네요. 재성이 아니라 수기만 받네요. 그쵸? 그러면 이 갑목도 뿌리가 썩어 있을 수 있겠죠. 갑목에 가만히 앉아서 물만 받아 먹고 앉아 있으니 햇볕은 못 받고, 그러면 뿌리는 상하고 햇볕은 못 봐서 음, 뭐 누렇게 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 갑목의 상태도 이제 이미 좀 안 좋아 보인 게 보여요. 그러다가 이 경신대운에 그나마 이 갑목이 이 수분을 흡수해 주던 역할이 이 경금에 의해서 작살이 나죠. 그러면서 경신이면은 신자진이 가중이 되고요. 수기운이 더 가중되고, 그쵸? 시, 수기운이 더 가중되는 해죠. 금생수하면서. 그러면 이제 수로 인한 문제가 정말로 돈으로 인한 문제가 아주 크게 발생할 수 있죠. 근데 그쵸? 이 토 입장에서는 토생 지금 금이에요. 토생금이면은 식신이죠. 그쵸? 음. 지금 식신이 지금 제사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때의 식신제살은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의 편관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어떻게 보면 용신 역할을 하는 식 편관이었거든요. 이걸 살려두어야 되는데 무조건 지금 식신이라고 와가지고 좋은 역할을 하던 갑목까지 잘라버렸어요. 그쵸? 병신에서. 그래서 이 편관 인기도 힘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물로 인해서 이 무토는 산사태가 나고요. 그 다음 이 갑목, 남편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 남편도 갑신에 의해서 산산조각이 나지요. 그쵸? 근데 그 모든 원인이 다 수로 인한 거랍니다. 결국에는 이 사주의 모든 기신의 원인은 수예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무조건 뭐가 와야 되냐? 토와 화가 와야겠죠. 토나 같은 토가 무너지지 않게 토성분이 더 강해지거나 어, 토를 더 단단하게 해주는 화성분이 와야 돼요. 이때부터 지지에서는 화, 천간에서는 토. 너무 좋아지네요. 너무 좋아지죠. 이때부터는 대박이죠. 운이 정말 좋겠죠. 근데요, 이분이요, 이 무자년에 자살을 하셨어요. 무자년이 자살, 자살이, 자살한 거, 무자년에 자살하신 거 보면 일단 비견도 걸려 있고요. 같이 여기 비견이겠죠? 비견도 걸려 있고요. 신자진을 가중시키는 문제, 결국 돈 문제고요. 여기 또 임술월이에요. 확실하게 돈 문제로 인해서 임술월에 돈 문제로 인해서 진술충을 당하고 있죠. 자신의 재고가 깨졌어요. 자신의, 여기 자신의 돈이 사방팔방 다 술토로 인해서 깨져서 날아가서 풍비박산 났어요. 그리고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을목이 왔고요. 을목은 뭐 습목에다가 습기를 해결해 줄 건덕지도 없고요. 그쵸? 관살 혼잡이나 만들어내고, 그 다음 또 해수가 왔네요. 수기가 왔고요. 또 그 다음에 진해 원진도 왔어요.
무자 경신년에 갑목이 죽으면서 수기가 범람해서 이 무토가 산사태 나고, 그러면서 비견하고 돈 문제가 얽혔고요. 돈 문제 때문에 지금 자신의 재, 재, 재고가 터져버렸고요. 그 다음에 해수가 또 와서요. 진해 원진, 돈 문제로 인해서 지, 배우자와도 진해 원진 상태가 왔어요. 이게 지금 대운이고요. 이게 일 년 운이고요. 이게 월운이고요. 이게 돌아가신 날짜예요. 그리고 새벽에 돌아가셨죠. 새벽이면은 당연히 수기운이겠지요. 새벽에 돌아가셨으니까 수기운이에요. 아, 이렇게 좋은, 이렇게 좋은 대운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때를 넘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이 재 때문에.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문제여서 어려움을 겪었고요. 그 다음에는 시어머니도 뭐 쉬운 분 아니셨겠죠. 시어머니한테 괴로움도 좀 많이 당하셨을 것 같기도 해요. 귀신이잖아요, 확실하게. 그리고 진짜 그야말로 수는 무토의 입장에서 보면 돈이고요. 그쵸? 돈 문제도 이렇게 많이 얽혀서 결국에는 재고도 터지고, 좀 피하기는 쉽지는 않은 운이죠. 그쵸? 제가 어제 배우분 돌아가신 사주를 올렸잖아요. 그 사주를 보면서 조금만 이렇게 견디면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잘 살아갈 수 있는 운이 오는데, 어, 한순간에 그런 욱하는 감정으로, 물론 그분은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겠지요. 그렇지만 이렇게 좋은 대운을 기다리고 이렇게 좋은 대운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았더라면 돌아가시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어제 그분을 통해서도 많이 들어서, 오늘도 어차피 그 토일간의 재성의 십성심리, 육친심리에 대해서 다루는 음, 주제를 찾다가 보니 딱 거기에 알맞는 또 사주가 딱 걸렸는데, 이분의 사주가 바로 돌아가신 최진실, 배우 최진실 사주랍니다. 앞편들을 보셨다면 제가 그 말을 했잖아요. 최진실 양이 이렇게 좋아, 좋은 대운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것만 알았어도 조금 더, 조금 더 참아낼 수 있는 어떤 힘이, 원동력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몇 강에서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 일환으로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렇게 바닥을 칠 때가 누구나 다 있어요. 누구나 이렇게 바닥을 칠 때가 다 있는데 이때가 정말 바닥이었던 거예요. 올라올 일만 남았던 거예요. 참 안타깝습니다. 아, 제가 참 좋아했던 배우였는데, 네, 어, 한 번만이라도 이분이 역술가를 찾아가셔서 본인의 사주에 대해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더라면 어, 이겨내실 수도 있지 않으셨을까라는 좀 안타까운 심정도 사실 좀 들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힘드시다면 지금이 바닥입니다. 치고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올 일만 남으셨으니까 조금 더 우리 힘내고, 네, 하루하루 버티는 삶을 좀, 네, 이겨내면서 잘 살아갑시다. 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고요. 예, 다 내일 강의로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